S-OIL은 평균 연봉 일억 천오백만 원으로 업계 최고 수준 기본급, 퇴직금, 성과급의 급여제도를 자랑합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국영 아람코가 최대주주로 세계 최대 석유화학 및 정유사입니다. S-OIL은 천구백칠십육 년 설립된 이후 지속적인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업계 최초로 대규모 업그레이딩 시설 가동, 정유 제품 수출을 통해 균형 잡힌 사업 포트폴리오를 구축했습니다. S-OIL의 사업 부문은 정유, 윤활, 석유화학, 연구개발로 구분됩니다. S-OIL은 신기술 확보를 위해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그중 하나인 친환경 저공해 청정 연료유 연구를 통해 석유업계 최초로 석유제품 환경마크를 인증받았습니다. 연봉 분석. 평균 연봉 일억 천오백만 원, 남성과 여성의 최대 평균 연봉 차이 오천사백만 원. 금융감독원에 공시된 이천이십일 년 사업보고서에 따르면 S-OIL의 평균 연봉은 일억 천오백만 원입니다. 정유 부문의 남성 평균 연봉은 일억 이천백만 원, 여성 평균 연봉은 칠천구백만 원입니다. 윤활 부문은 남성이 일억 천구백만 원, 여성이 칠천사백만 원입니다. 석유화학 부문의 남성 평균 연봉은 일억 천사백만 원, 여성 평균 연봉은 육천만 원입니다. 기타 부문은 남성이 일억 천오백만 원, 여성이 칠천구백만 원입니다. 기업 정보 사이트 크레딧잡이 발표한 S-OIL의 전체 평균 연봉은 약 일억 천육백만 원으로 업계 평균 약 삼천구백만 원과 비교하였을 때 매우 높은 연봉임을 알 수 있습니다. S-OIL의 대졸 신입 예상 연봉은 약 육천육백만 원입니다. 근속연수 분석. 평균 근속연수 십팔 점 사 년으로 안정성 높습니다. S-OIL은 정규직 삼천백십구 명, 기간제 근로자가 서른다섯 명으로 정규직 비율이 약 구십팔 퍼센트에 달합니다. 정유 부문의 경우 남성 근로자가 이십 점 오 년, 여성 근로자가 십팔 점 이 년입니다. 윤활 부문의 경우 남성과 여성의 평균 근속연수는 각각 십칠 점 사 년, 십이 점 구 년입니다. 석유화학 부문은 남성의 평균 근속연수는 십오 점 사 년, 여성의 평균 근속연수는 육 점 오 년입니다. 기타 부문의 경우 남성이 십칠 점 팔 년, 여성이 십삼 점 삼 년입니다. S-OIL의 평균 연봉과 평균 근속연수를 통해 남성이 여성보다 좋은 조건으로 근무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복리후생. S-OIL의 조직문화 프로그램은 Weekly Family Day 임직원 상담 프로그램 스트레칭 타임이 있습니다. Weekly Family Day는 매주 수요일 정시퇴근을 장려하는 패밀리 데이 시행을 의미하며 스트레칭 타임은 활기찬 업무 분위기 조성과 근골격계 질환 예방을 위해 오전, 오후 하루에 두 번 스트레칭하는 시간입니다. S-OIL의 복리후생 제도는 급여제도, 건강증진 지원, 생활지원, 엔지니어 관련 회사 생활지원, 여가활동 지원 총 여섯 가지로 구분됩니다. S-OIL만의 복리후생 제도 중 하나인 엔지니어 관련 제도는 사택 제공 수당과 장려금 지원, 케이티엑스 비용 지원, 티에이 수당 지원, 무재해 기념금, 공장 근무자 승진 혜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급여제도 중 기본급, 퇴직금, 성과급은 업계 최고 수준입니다.
성장성 분석. 구조 원 규모 샤힌 프로젝트 시작. S-OIL은 이천이십이 년 누적 매출 삼십일조 팔천오백이십억 원, 영업이익 삼조 오천육백육십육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각각 육십육 점 일삼 퍼센트, 백삼 점 팔 퍼센트 크게 늘었습니다. S-OIL은 구조 원 규모의 샤힌 프로젝트 시작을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칠일 공식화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세계 최대 규모의 정유 석유화학 스팀 크래커로 한국과 전 세계에 장기적이고 안정적으로 석유화학 구성요소 공급을 지원하게 됩니다. 샤힌 프로젝트는 건설 기간 중 하루 최대 일만 칠천 명의 일자리를 창출하고 삼조 원 이상의 울산 지역 건설업계 활성화 효과를 만들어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석유화학 원료를 한국에 안정적으로 공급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